막상 눈밑지방 재배치만 하려고 보니까 재배치하고 나서 겉에 피부나 근육이 좀 처질 것 같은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어, 어떤 경우냐면 조직에 좀 탄력이 적다든지 지방이 좀 많이 불룩해요. 이런 분들은 지방이 좀 많이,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이 조직이 좀 남는 정도가 커지겠죠. 그런 경우라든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내가 이거를 하안검을 다 하자니 이거는 좀 빠른 것 같다 이거죠. 이런 경우에 어떤 이런 처진, 이런 늘어진 부분을 좀 보완하는 방법으로. 안녕하세요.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눈밑지방 재배치와 외안각 고정 효과에 대한 내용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외안각 고정이라고 하면 이제 바깥 외자를 써서 안각, 눈 안자를 써요. 각은 각도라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를 말해요. 눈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쪽이 안쪽이에요. 우리 몸에서 중심에 가까운 쪽을 안쪽이라 그러고 먼 쪽을 바깥쪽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안쪽은 안내자를 써서 내안각이라고 그러고, 안각에서 안쪽, 내안각, 그리고 먼 쪽은 바깥쪽이니까 바깥 외자를 써서 외안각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외안각이라 그러면 눈에 요, 이렇게 꺾이는 요 부분이죠. 여기를 그냥 외안각이라 그래요. 외안각 고정은 뭐냐? 외안각에다 그냥 고정, 뭘 묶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많이 생략된 말이죠, 실제로는. 그러면 뭐를 어떻게 묶어주냐? 묶어주는 거에 따라서 좀 다른데 그냥 다 통칭해서 뭉뚱그려서 외안각 고정이란 말을 쓰고요. 어떤 경우에는 이 묶어주는 거를 명칭을 쓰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외안각 고정이라는 거는 우리가 그 피부 밑에 그 근육이 있어요. 안륜근이라고 눈 둘레 근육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밑에 이런 식으로 옆으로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 내, 내측부터 외측까지 이렇게 쭉 연결돼요. 위쪽도 이렇게 쭉 연결되게 동그랗게 연결이 되는데, 이 안륜근의 제일 바깥쪽 부분을 당겨서 외안각, 이 골막, 안와 이 뼈에 뼈를 싸는 막이 있어요. 단단하게 뼈를 우리 갈비 먹을 때 그 딱딱한 힘줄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가 골막이에요. 이렇게 단단하거든요. 그 근육을 그 골막에 묶어주는 거예요. 그게 고정이죠. 그래서 외안각 고정은 근육을 골막에 고정하는 거예요. 외안각 부위의 근육을 골막에 고정한다. 근데 외안각 고정이라고 되는 거죠. 중간 걸 다 생략하고. 그게 이제 외안각 고정인데, 뭐 또 어떤 경우에는 근육이 아니라 이제 검판이라 그래서 근육보다 더 이제 깊이 그런 판이 있어요. 판. 아래쪽 눈꺼풀과 위쪽 눈꺼풀이 이렇게 되게 하늘하늘 할 거 아니에요. 근육이나 피부만 있으면. 근데 이거를 이게 눈이 떠지고 감기고 할 때 뼈는 아니지만 되게 튼튼한 그런 이런 넓적한 판이 있어서 동시에 이게 움직이게끔 이렇게 속에서 이렇게 지탱해주는 판이 있어요. 그걸 검판이라 그러는데, 어떤 경우는 그 판을 직접 이 골막에 묶어줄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눈이 약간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근데 이게 이렇게 된 사람들의 경우에는 진짜 그렇게 묶기도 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어떤 거를 묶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묶는 부위는 외안각 부위에다 묶어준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근육도 안륜근이 이렇게 넓게 있는데 안륜근이 이제 세 부위가 있거든요. 넓지만 넓은 게 위쪽, 가운데, 아래쪽 이렇게 넓게 이제 부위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위쪽 부위가 소위 그 애교살이라고 말하는 그 부위인데, 그 애교살 부위를 당겨서 묶어줄 건지 아니면 애교살의 바로 아래 부위, 거기가 이제 눈 밑 지방이 있는 그 부위거든. 거기를 당겨서 묶어줄 건지 아니면 더 아래쪽, 이제 앞 광대 부위, 거기를 묶을지, 이거에 따라서 근육에 묶어주는 부위도 다르죠. 근데 그 밑에를 묶진 않고 보통은 그 애교살 부위 근육을 바로 묶을 건지 아니면 그 바로 밑에 있는 보통 경막 부위 뭐 이런 말을 쓰는데 그 근육을 묶을지에 따라 달라요. 근데 보통은 애교살 부위 근육을 묶진 않아요. 왜냐하면 애교살이 생긴다는 거는 근육이 약간 볼륨이 있게 이렇게 약간 여유 있게 앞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 나올 만한 부위를 직접 당겨서 묶어버리면 평평해지죠. 그러니까 애교살 부위 근육을 직접 묶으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냥 딱 굉장히 플랫해진다고, 평평해져 버린다. 근데 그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자연스러운 좋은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애교살 부위가 있고 그 밑에 부위가 있으면 밑에 부위를 당겨서 딱 묶어줘요. 그러면 위에 있는 애교살 부위 근육은 안 묶이니까 되게 여유 있게 이렇게 돼 있는 반면에 그 밑에를 당겨버리니까 밑에는 착 당겨지는데 안구는 앞에서 볼 때 평평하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눈 부분이 앞으로 이렇게 돌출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체적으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뒤쪽을 당기면 약간 옆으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살짝 뒤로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딱 당겨지고 위에 애교살은 당겨지지 않으니까 애교살이 약간 이렇게 살짝 강조되는 이제 이런 느낌으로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애교살 부위 근육이 아니라 그 밑에 근육을 당겨서 묶는다고요. 이게 이제 일반적인 우리가 하는 그 외안각 고정술이에요. 우리가 외안각 고정이라는 수술을 보통 하안검 수술을 할 때 다 절개를 하고 열고 해서 눈밑을 이렇게 펼치고 지방을 펼치고 그 다음에 근육에 대한 부분을 맞춰줄 때 근육을 당겨서 딱 고정하는 이 방식을 쓴다고요. 이 외안각 고정을. 그런데 이 외안각 고정 방식을 하안검을 하지 않고 그냥 단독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단독으로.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단독으로 사용하면 근육만 당겨서 묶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이 부위만 당겨서 여기다 묶어주려면 여기만 절개를 하면 되겠죠. 절개는 해야 돼요, 겉으로. 근데 하안검 수술은 전체를 다 절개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여기만 내가 요 근육만 이렇게 끌어다가 여기다 묶어주겠다 그러면 요만큼만 한, 한 일 센티미터? 한 요만큼만 절개를 해서 이렇게 묶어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단독으로 하는 수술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외안각 고정술을 단독으로 한다 그러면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외안각 고정을 단독으로도 할 수 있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단독으로 할 수도 있지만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면서 같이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안검을 하면서는 당연히 절개를 전체를 하니까 하안검 수술을 통해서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고 외안각 고정을 하는 건 너무 당연한데, 어, 내가 절개를 하는 거는 조금 부담스러워요. 그럴 필요까지도 없고, 그럼 내가 눈밑지방 재배치만 하겠다 이럴 수 있어요. 특히 젊은 분들, 이십, 삼십 대 분들. 그런데 막상 눈밑지방 재배치만 하려고 보니까 재배치하고 나서 겉에 피부나 근육이 좀 처질 것 같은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어, 어떤 경우냐면 조직에 좀 탄력이 적다든지 지방이 좀 많이 불룩해. 이런 분들은 지방이 좀 많이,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이 조직이 좀 남는 정도가 커지겠죠. 그런 경우라든지 주름이 좀 많아. 어, 원래 주름이 좀 있어. 이런 경우들은 눈밑이 좀 불룩했을 때는 그런 게 좀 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눈밑 지방을 재배치하는 과정에서 눈밑 쪽은 날씬해지고, 이게 아무리 밑으로 내려간다고 해도 눈밑 부분은 날씬해질 거 아니에요. 이러면 좀 더 주름이 심해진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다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내가 이거를 하안검을 다 하자니 이거는 좀 빠른 것 같다 이거죠. 이런 경우에 어떤 이런 처진, 이런 늘어진 부분을 좀 보완하는 방법으로 외안각 고정을 같이 할 수 있어요. 근데 말씀드렸듯이 외안각 고정은 절개는 좀 해야죠. 대신 절개가 끝에 요만큼만 절개를 하니까 회복도 빠르고 흉터도 당연히 짧고 훨씬 부담이 적은 거예요. 그리고 혹시 하안검을 수술을 했다가 나중에 뭐 십 년이고 이십 년 뒤에 하안검을 또 재수술을 하게 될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외안각 고정만 요만큼을 하게 되면 그거는 하안검 재수술을 할 때 크게 영향을 안 주거든요. 그래서 훨씬 부담이 적게 하안검 수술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특별히 좀 내가 처짐이나 늘어짐이 있을 것 같은 분들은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면서 동시에 외안각 고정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상당히 좋은 그런 효과를 보시는 분들도 있고, 제일 큰 차이는 딱 하고 나면 애교살이 엄청 강조되고 살아 보여요. 이게 근육을 당겨주니까. 그래서 그런 게 있다. 근데 그러면 단독으로 하는 건 어떠냐? 단독은 제가 말씀드렸죠. 그냥 끝에만 절개, 그냥 지금 이 상태인데 여기만 절개를 해서 당길 수 있어요. 근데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제가 해보니까 눈밑지방 재배치를 할 때 하는 게 사실 더 좋아요. 왜 그런지 말씀드릴게요. 이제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laughs> 왜 그러냐? 우리가 이제 근육을 당긴다 그랬잖아요. 근육을 당기는데 이 끝에만 절개를 해서 이렇게 당길 때는 사실 근육이 전체가 다 붙어 있는 상태죠. 뼈에 이렇게 붙어 있고 전체가 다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붙어 있는 상태인데 끝에만 당기는 거예요. 이러니까 처음 당길 때는 절개를 해서 딱 당기면 탁 펴져 보여요. 그리고 애교살도 탁 살아 보여요. 처음에는 그 애교 부분 밑에 부분을 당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수술하면 탁 당겨지면서 엄청 팽팽해지고 여기가 애교살이 딱 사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아무래도 느슨해지거든요. 왜냐하면 실이 이 근육을 같이 물고 이 골막, 뼈막을 이렇게 해서 꽉 묶어준 이 실의 힘이 처음에는 탁 좋게 잘 이게 작동을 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이 실이 근육을 조금씩 파고들 수도 있으면서 점점 느슨해, 이게 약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딱 묶어졌던 게 약하다는 얘기는 다시 원래대로 점점 좀 돌아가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외안각 고정을 하면 처음보다는 아무래도 조금씩 돌아가려고 해요.
끝에만 절개를 했기 때문에 앞쪽은 그대로 월, 원래 상태잖아요. 그러면 당기면 내가 처음에 억지로 이 끝에를 당긴 힘으로 가긴 갔지만 앞쪽은 원래 그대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원래 상태로 가려고 그래요, 앞쪽 부분은. 그러니까 조금 느슨해지는 게 더 쉽겠죠. 근데 재배치라는 수술을 같이 하게 되면 안쪽으로 해서 재배치라면 이 근육을 분리시킨다 그랬잖아요. 인대를 푸는 과정 자체가 이 눈 밑 안륜근을 바닥 뼈에서부터 이렇게 풀어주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면 풀고 나서 당기면 아무리 끝에 요만큼만 절개를 당기더라도 이 근육이 풀려 있는 상태에서 당겨지니까 전체가 쫙 옆으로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이동도 좋고, 그리고 끌려간 상태에서 다시 그 상태에서 상처가 아물겠죠. 그러니까 분리를 시킨 다음에 끝에를 당기고 그 상태에서 다시 아무니까 이동이 된 상태에서 붙기 때문에 훨씬 이동시킨 상태로 유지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게 이 부분이 조금 차이예요. 그래서 내가 외안각 고정만 하는 거는 앞쪽이 붙어 있는 거다. 재배치라면 앞쪽을 뗀 상태로 당기기 때문에 그 상태로 붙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동된 상태로 붙기 때문에 그 상태로 유지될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는 거죠. 이게 큰 차이예요. 그래서 뭐 이런 분들도 있어요. 내가 재배치를 하고 일단 재배치만 하고 좀 처진 게 보이면 나중에 외안각 고정을 추가로 하겠습니다. 이것도 좋아요. 물론 좋은데 좀 외안각 고정을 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 아무래도 처짐이 좀 있어서 내가 하안검까지 해야 될 수 있는 상태인데 하안검은 내가 도저히 이 절개를 다 하는 거는 자신이 없다. 뭐 그래서 재배치를 하고 싶다. 이런 정도로 어떤 처짐이나 늘어짐 이거의 가능성이 높아서 이 필요성이 좀 있으신 분들은 같이 하는 게 더 효과는 좋을, 좋다 이거예요. 따로 하면 재배치를 했어요. 근데 시간이 육 개월 일 년 지나서 이렇게 다시 다 들러붙었어요. 그러면 따로 할 때 당길 때는 앞에는 다 붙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진짜 외안각 고정할 때 그냥 그 끝에서만 당기는 거죠. 근데 이 당긴 힘이 느슨해지면 다시 원래대로 가려고 그런다고. 근데 재배치를 하면 이게 풀린 상태로 당기니까 앞에서부터 다 온 다음에 온 상태에서 다시 딱 붙으니까 유지가 더 잘 된다는 거죠. 이게 이제 가장 이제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같이 할지 따로 할지 이거 선택은 이제 본인의 몫이에요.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할 거다 저렇게 할 거다 다 좋은데 요런 차이는 조금 알고 하시면 선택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이거죠. 물론 재배치를 생각하시는 분한테 이 외안각 고정 일 센티미터 절개라도 절개가 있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어, 물론 저도 충분히 잘 알고, 그래서 그냥 모르시겠으면 나중에 하세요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같이 하는 게 효과 면에서 좀 더 좋다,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이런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눈밑지방 재배치와 외안각 고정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